우리 유센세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화이팅! 힘들죠?
그래도 괜찮습니다. 난 이겨낼 거야. 이겨낼 거야. 스윙스처럼 앞에 벽은 이겨낼 거야.
무한 긍정 마인드.
이거 눈물 아닙니다. 땀이에요.
아, 맞나요?
네, 우는 거 아니에요. 땀이에요, 땀.
아.
네, 빠이빠이.
짠 케밥.
나는 이거 먹을래. 생긴 거 딱 13,000원.
한 개. 오, 뭔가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?
역시 유센세 약간 탄수화물.
매소스.
게 포크만 줬어.
아, 포크로 다 일사천리로 할 수 있다 이거죠.
예.
아, 기대됩니다.
오케이.
이거 쪄 주시죠. 뭔가 오, 괜찮은데?
무게감 있어. 나는 항상 음식 먹을 때 무게감 있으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.
네. 락반.
맛. 약간 고양이 언어 비슷한데. 안녕하세요, Schweinhyeokxen.
유센입니다.
처음 보는 식당이 있더라고요.
네.
우즈벡 음식.
야, 우즈벡 음식 드셔보신 적 있어요?
예. 아, 저 진짜 처음이에요.
저 머리털 나고 처음.
난생 처음. 아니, 안에 손님이 엄청 많았잖아요.
네. 아, 다 외국인이었으니까.
예, 메뉴 사왔는데 솔직히 다 영어고 해서 이름도 몰라요.
오.
그냥. 예.
엄청 진한데? 육향이 엄청난데요?
와.
그러면은 이게 혁생 거. 잠시만요.
저희 나눠 먹기로 했잖아요.
예, 예.
제 거라길래 안 나눠줄 줄 알고 살짝.
아이, 같이 먹어야죠.
나눠주세요.
뭐야?
어?
감티스. 와, 이거 향이, 와, 이거 익숙한 향.
어떤 향? 일단 감자튀김 향이랑.
양.
전 감자튀김 향밖에 안 나는데.
근데 저는 그 냄새가 나요. 고기에서 약간 양념치킨 냄새가 나는데.
그리고 또 저희 오늘 준비해온 제가 집에서 airing 맛있게 길들인 아란 10년.
아, 아란.
그 저번에도 저희가 럭셀 10년 마셨잖아요.
네.
저렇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12년 이상은 부담돼서 술 못 먹겠어요.
아, 왜죠?
<laughs> 일단 가격대가 일단은 딱 10만원대부터는 부담스러워요.
네. 아, 그쵸.
네.
사실 부담스럽죠.
그치만
나름 이제 합리화해가지고 제가 집에 술 거의 한 40병 정도 쟁여놨거든요.
네.
술 컨텐츠 찍는다고?
더 되지 않아요?
아, 더 될 수도 있어요.
네.
나중에 기회 되면 술장 한번. 아, 기회 나중에 저희 집 술장에서 한번 찍어보시죠. 촬영 한번.
아, 좋죠.
예. 저희 그러면 고생했으니까 바로 한번 먹어보죠.
네. 아, 고생 많았습니다.
네, 개인적으로 비주얼이 저는 이게 좀 더 끌려요.
약간 크림 파스타 느낌이거든요.
네. 버섯.
이쪽은 약간 감자.
빠서?
약간 감자 으깬 거? 감자 으깬 거?
저 먼저 먹을게요. 죄송해요.
네, 드세요, 드세요.
와.
소고기다.
이거 우리나라 음식보다 맛있는 거지 왜 나는? 사골, 이게 사골 베이스에 짭짜름하게 소금간 많이 돼 있고 크림 맛 나면서.
이거 왜 맛있는 거야?
또 우리같이 땀 흘리는 사람들은 짠 걸 좋아하잖아.
네.
이게 제가 봤을 때 좀 짜다고 느끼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슴슴하게 드시는 분들은.
네.
근데 간 세게 드시는 분들은 오, 대박.
괜찮다.
우와.
맛있다. 고소하다. 고소하고 짭짤하고.
우와, 이거.
이거 맛있어. 감자인 것 같은데.
네.
그다음에 이쪽에 이제 고기들 이렇게 있는데 약간 까르보나라에다가 재운 갈비? 그런 느낌? 이게 짜.
자, 이거 감티 찍어 먹으면 딱일 것 같은데?
간이 세요.
감티. 이거네. 야, 우리 먹길 잘했다 이거.
감자 맛있다.
라흐마트, 라흐마트. 이거는 그 정체불명의 이름 모를 빨간 고기인데
양념치킨 냄새나요.
그 토마토 그 칠리 소스, 칠리 소스 향이 많이 나고.
감자 때문에. 약간 우즈벡식 매운 갈비 느낌?
어? 너무 매워. 우리나라 사람들만 매운 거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? 이거 왜 매워?
엄청 매워? 아니면은 우리나라 와가지고 매우 더 맵게끔 만들었을 수도 있고. 비주얼이 요렇거든요. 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어.
맛있다.
근데 특징적인 맛이 맛은 모르겠고 그냥 소고기인데 칼칼한 소고기. 나는 그래.
칼칼하네. 약간 이거는 매운 갈비 줄여서
제가 맵찔인데 다행히 첫맛만 맵고 끝맛은 전혀 안 매워.
네.
유센세가 매운 거 좋아하잖아요.
네.
이거 딱 유센세 스타일이네, 저 칠리가.
약간 어느 정도 맵기냐면은 한 신라면 정도?
아니야, 나 신라면 먹어.
신라면 먹어?
첫 입은 신라면보다 매워요.
열라면?
예, 그 정도 느낌.
혁센이 가져온 아란 10년.
네.
야, 저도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거 되게 좀 상큼한 위스키.
달달하고
네.
향 끝에 약간 꽃향기 났던 걸로 기억해. 마셔봅시다.
아.
Cheers.
Cheers. 아.
야, 약간 히비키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?
진짜 그 소신 발언하자면은
아, 그리고 이제 저희 오늘 오프닝 영상으로 저희 직업 미장 영상 올라가는데 앞으로 기대해주세요.
네.
제 동생 찬찬히 이제 기술자 만들기 컨텐츠.
아, 찬찬 씨.
뭔가
네.
미안해. 근데 먹고 살아야지.
그렇죠. 먹고 살아야죠.
근데 솔직히 미장 배우면 뭐 막 돈에 쪼들리는진 않잖아요.
그렇죠. 돈에 쪼들릴 일은 없고. 근데 이제 저랑 혁센이랑 어쨌든 뒤에 기술자 2명 있는데
응.
열심히 도와줘야죠.
아, 감사합니다.
의지만 있다면.
아,
<laughs> 예.
근데 진짜 서포트 해주시는 분 한 분이라도 없으면 못 버텨요. 배우지도 못할 뿐더러 저는 이제 처음 배울 때 저희 스승님이랑 유센세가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아, 감사하죠.
아, 근데 저도 아, 진짜 저희 스승님 없었으면은 아마 상상도 하기 좀 힘드네요.
투명인간이잖아, 투명인간.
모든 고통이 있어야 성장하는 법이죠. 와, 눈물이 나더라고요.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내 자신에. 고기 없어.
술 기운에 하는 말인데 지금 저희 술 먹방 하는 건가요? <laughs> 먹방 하는 건가요? 아니면 저희 브이로그 찍는 건가요?
아, 지금 거의 뭐 이거 다 먹어서, 네, 다 먹어가지고.
네. 아직 저희 초보라 도전기라 새싹이라서 정체성이 막 다 잡혀지진 않았지만 중요한 거는 중꺾마. 그래도 중꺾마.
근데 고통 없는 성장은 없습니다.
아, No pain no gain 좋아합니다.
이겨내야죠. 열심히 해야죠.
네.
네, 열심히 해야죠.
짠하시죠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어요.